지난 이 년간 전국에서 확인된 불법 폐기물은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백육십일 점 육만 톤이라고 합니다. 보통 자동차 한 대가 구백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톤 정도이니 약 백육십만 개의 차가 쌓여 자동차 산을 이루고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쓰레기들이 무분별하게 버려지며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는데 지속가능 발전의 관점에서 바라본 경기도는 어떻게 이 문제를 대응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시골의 폐기물과 쓰레기 불법 투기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고통을 겪고 있지만 자치단체는 예산이 없다며 쓰레기 처리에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장님, 회의 준비됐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그래, 브리핑 시작해봐.
작년 매출 살펴보면 코로나십구로 인해 기존 매출액보다 육에서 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그 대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저희 조달업체 서른여덟 곳을 살펴보면서 그 감소 현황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사장인 정상진은 요즘 고민이 부쩍 늘었습니다. 이유는 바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매출 감소인데요. 이러한 상황에 눈치 없는 신대리는 승진할 생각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과연 사장님 마음에 맞는 대안을 신대리는 제시할 수 있을까요?
사장님!
아이, 깜짝이야. 왜 이래, 신대리. 사람 놀라게.
제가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뭔데 그래?
매출액을 늘리기 어려우니 들어가는 돈을 줄이면 됩니다.
들어가는 돈을 줄인다고?
작년 우리 회사 폐기물 양은?
백십칠 점 일칠칠삼팔팔 톤.
폐기물 처리업체 비용은?
평균 처리 비용은 삼십이만 구천 원에서 최저 비용은 이십일만 오천 원, 최고 비용은 오십만 원까지.
작년에 총 들어간 폐기물 처리 비용은?
일 톤당 가격으로 계산했을 때 백십칠 점 일칠칠삼팔팔 곱하기 삼십이만 구천 원을 하면 삼천팔백오십오만 천삼백육십 원이니까 운송비용까지 포함하면 뭐 사천만 원 돈 들어갔지. 근데 너 왜 반말하냐?
이걸 단돈 몇백만 원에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이 있습니다.
몇백만 원?
위도 삼십칠 점 칠오구팔 육팔팔 도, 경도 백십육 점 칠팔공 칠팔일 도에 있는 대한민국 경기도 서북부 파주시 조리읍 장곡리에 폐기물 불법으로 처리해주는 업체가 있다고 합니다. 사천만 원이면 저희 직원 월급 일 년 사 개월어치인데 한 번쯤 눈 감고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
먼저 지속가능 발전 목표, 줄여서 에스디지에스는 전 세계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유엔과 국제사회가 약속한 목표입니다. 다음 보시는 것과 같이 크게 열일곱 개의 목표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항목에 따라 총 백육십구 개의 세부 목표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지구는 긴박한 환경 위기 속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촌 칠십칠억의 육십 퍼센트는 여전히 극심한 가난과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경제 발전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경제 발전이 화석연료에 기반한 기존의 개발 방식이라면 지금도 이미 한계에 다다른 지구 생태계가 그 부담을 견딜 수가 없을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현재 세대가 여러 가지 발전을 진행하면서도 미래 후손의 발전 가능성을 보호하는 에스디지에스의 필요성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미래 세대가 사용할 경제, 사회, 환경의 자원을 낭비하거나 기능을 저하시키지 않으면서 현재 우리 세대에서 경제성장, 사회 안정과 통합, 환경 보전이라는 세 가지 목표를 통합적으로 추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들은 인간 중심의 가치 지향을 가장 최우선시하며 사회적 포용, 경제성장, 지속 가능한 환경의 삼 대 분야를 유기적으로 아우른다는 특징도 동시에 가지게 됩니다. 에스디지에스의 열다섯 번째 목표인 Life on Land, 육상 생태계 보호 관점으로 경기도의 불법 폐기물 투기 및 방치 문제를 바라보려고 합니다. 연천군 연천읍 옥산리, 화성시 향남읍 상신리, 포천시 일동면 기산리산, 연천군 청산면 장탄리, 포천시 화현면 명덕리. 이곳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폐기물이 불법 투기되어 온 땅이 쓰레기산으로 뒤덮여 있는 곳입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경기도 내 폐기물 불법 투기는 총 구십이 곳으로 그 양은 칠십오만 톤에 이릅니다. 이 중 약 육십만 톤은 처리 완료됐으나 아직까지 십사만 톤이 넘는 폐기물들이 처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폐기물 처리 과정을 거치지 않고 버려진 쓰레기들은 토양뿐만 아니라 수질까지 오염시키며 악취 문제나 각종 폐비닐, 플라스틱, 공사장 폐기물들이 부스러져 바람에 날리는 등 환경과 인간 생태계에 모두 피해를 주게 됩니다. 육상 생태계를 보호하고 지속 가능하게 지구 자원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이 문제를 두고 볼 수만은 없겠죠. 불법 폐기물 근절을 위한 간담회를 통해 경기도지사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총 세 가지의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민생특별사법경찰단입니다.
이는 일반 사법경찰관리가 전문성 측면에서 직무수행이 불충분하기에 관련 지식이 정통한 행정공무원에게 사법경찰권을 부여하여 수사활동을 하도록 한 제도입니다. 직무 분야로는 식품, 의약, 공중위생, 환경 등 총 열여덟 가지가 있는데 불법 투기 및 방치 행위를 끝까지 추적해 형사 입건 또는 중대사범은 구속수사하는 등 특사경의 전 수사력을 집중해 문제 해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익제보에 대한 포상 확대입니다. 불법 폐기물 투기를 쫓아다니면서 제보하면 생계에 도움이 될 정도로 공익제보에 대한 포상을 늘렸는데요. 특히 앞서 살펴본 다섯 개 도내 지역은 경기도에서 최대 일억 원 포상금의 현상수배를 내린 곳입니다. 이 지역들은 처음 발견된 뒤 일 년에서 사 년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까지 그 불법 행위자가 확인되지 않아 원상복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제보자의 신원은 비밀이 보장되며 법원 판결 결과에 따라 칠 년 이상 선고 시 최대 일억 원을 받을 수 있게 그 지급 계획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제보 활성화를 위해 투기 지역을 중심으로 현수막 게시, 전단 배포, G버스 동영상 광고 등 홍보 활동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배출자의 책임 및 처벌 강화입니다. 불법 폐기물 투기 및 방치는 공동체의 질서를 훼손하는 중대범죄로 경기도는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자산가압류, 구상권 청구 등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강력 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방과 제재도 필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불법 폐기물과 관련해 대부분 벌금형으로 끝나거나 집행유예로 풀어주다 보니 실제 현장에서는 처벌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행위를 통해 얻은 이익을 완전히 박탈하는 수준으로 처벌을 강화하고 거기에 형사 제재까지 가해진다면 쓰레기를 불법으로 투기하거나 방치 행위의 자제 현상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경기도 지속가능 발전 목표 지에스디지에스 지표 시범평가 내용을 보면 최근 오 년간 폐기물 관련 목표 도달률이 약 이십팔 퍼센트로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 불법 폐기물 문제가 점점 대두되면서 지역사회 및 정부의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지만 제재에만 포커스를 둔 방안들은 근본적인 폐기물 문제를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쓰레기 불법 투기 관련 업체의 수요가 왜 자꾸 증가하는지 이유를 먼저 파악한 후 그에 대한 대안 마련이 시급할 것이며 개인 또는 기업의 폐기물 발생량을 줄이고 재활용하는 비율은 높일 수 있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자원의 절약, 환경에 위해한 물질 배출 절감, 그리고 지속 가능한 소비 및 생산을 촉진해 지역순환 녹색 경제의 실현까지 도모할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과 관심이 필요시 될 것입니다.